할렐루야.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풍성하게 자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송가 이백사십이 장, 통합찬송가는 이백삼십삼 장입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이 장, 통합찬송가는 이백삼십삼 장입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피는 것을 볼 때에 구속함의 노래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그의 영광 볼 때에 모든 괴로움 잊어버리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마른 땅에 샘물 터지고 사막에 물을 흐를 때 기쁨으로 찬송 부르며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찬송가 이백사십이 장, 통합찬송가는 이백삼십삼 장입니다. 황무지가 장미꽃같이 함께 찬양하고 계십니다. 사 절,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거기 악한 짐승 없으니 두려울 것 없겠네. 평안함과 즐거움으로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죄인 전혀 없으니 거룩한 자뿐이라. 주님 주신 면류관 쓰고 거룩한 길 다니리. 거기 거룩한 그 길에 검은 구름 없으니 낮과 같이 맑고 밝은 거룩한 길 다니리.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해 올립니다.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그것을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는 소 다섯 마리로, 양 한 마리에는 양 네 마리로 갚아야 한다. 밤에 도둑이 몰래 들어와 온 것을 알고서 그를 때려서 죽였을 경우에는 죽인 사람에게 살인죄가 없다. 그러나 해가 뜬 다음에 이런 일이 생기면 그에게 살인죄가 있다. 훔친 것은 반드시 물어내야 한다. 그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 자기 몸을 종으로 팔아서라도 훔친 것은 물어내야 한다. 그가 도둑질한 짐승이 소든지 나귀든지 양이든지 아직 산채로 그의 손에 있으면 그는 그것을 두 갑절로 물어주어야 한다. 어떤 사람이 밭이나 포도원에서 집짐승을 풀어놓아서 풀을 뜯게 하다가 이 집짐승이 남의 밭의 농작물을 모두 뜯어, 뜯어 먹었으면 그는 자기 밭에 가장 좋은 소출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소출로 그것을 물어주어야 한다. 불이 나서 가시덤불로 옮겨 붙어서 남의 낯가리나 거두지 않은 곡식이나 밭을 태웠으면 불을 놓은 사람은 그것을 반드시 물어주어야 한다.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돈이나 물품을 보관하여 달라고 맡겼는데 그 맡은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에 그 도둑이 잡히면 그 도둑이 그것을 갑절로 물어내야 한다. 그러나 도둑이 잡히지 않으면 그 집 주인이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 이웃의 물건에 손을 댔는지 안 댔는지 판결받아야 한다. 소든지 양이든지 양이든지 의복이든지 그 밖에 어떤 분실물이든지 그것을 서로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는 사건이 생기면 양쪽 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하며 하나님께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은 그 상대방에게 갑절로 물어주어야 한다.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나귀든지 소든지 양이든지 그 밖에 어떤 집짐승이든지 무엇이든지 지켜달라고 맡겼는데 그것이 죽거나 다치거나 아무도 모르게 없어졌으면 그것을 맡은 사람이 이웃의 짐승으로 가로채지 않았음을 주 앞에 맹세함으로써 둘의 옳고 그름을 가려야 한다. 이 경우에 그 임자가 맹세를 받아들이면 그는 물어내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도둑맞은 것이 확실하면 그는 그 임자에게 도둑맞은 것을 물어주어야 한다. 그것이 맹수에게 찢겨 죽었으면 그 증거물을 가져다 주어야 하는데 이 경우에 그는 그 찢겨 죽은 것을 물어주지 않아도 된다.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짐승을 빌려왔는데 그것이 다치거나 죽을 때에 그 임자가 그 자리에 함께 있지 않았으면 그는 반드시 물어주어야 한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 임자가 그 자리에 함께 있었으면 그는 그 짐승을 물어주지 않아도 된다. 그 짐승이 세를 낸 것이면 그 쇳돈을 계산해서 주어야 한다. 아멘. 우리 말씀 앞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을 주의 말씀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의 심령과 마음 가운데 새겨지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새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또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특별히 광야를 지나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그들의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 어떻게 보답해야 하는지, 또한 물질과 재물과 금전적인 손해의 문제로 인하여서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말고 서로의 관계를 지켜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의 생활 속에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셨는지 그들에게 구체적인 규칙과 그들이 지켜야 할 내용들을 알려주면서 그들 안에 분쟁과 어려움의 문제가 풀어낼 수 있는 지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오늘 구체적인 사안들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특별히 손해를 끼치게 되었을 때 그것이 의도적이던 의도적이지 않던 그것에 대한 배상 제도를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일 절에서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도적질하여 그것을 잡거나 팔면 그는 소 한 마리에는 소 다섯 마리로 양 한 마리에는 양 네 마리로 갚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남의 것을 첫 번째로는 탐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십 계명에서도 열 번째 계명에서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도적질을 하는 그 결과에 대해서 오늘 어떻게 배상하도록 합니까? 소 한 마리는 소 다섯 마리로, 양 한 마리는 양 네 마리로 갚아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 마리를 훔쳤는데 왜 다섯 마리를 갚아주고 한 마리의 양을 훔쳤는데 왜 네 마리로 갚아주라고 하고 있습니까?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도적질 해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도적질 해도 걸리면 다섯 배나 네 배로 갚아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도적질을 하는 사람들은 합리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바는 도적질 자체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유혹이든지 죄로 인하여서 그 도적질을 하게 되었을 때 그 값을 치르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경험케 함으로 결국 다시는 도적질을 짓지 않도록 하는 것이 오늘 이 제도의 목적이고 이유일 것입니다. 내가 손해를 갚아주면 되지 하면서 마치 남에게 피해를 끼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은 하나님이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가끔씩 영화의 한 장면에서 돈이 많은 사람들이 사람들을 핍박하고 괴롭힙니다. 의도적으로 괴롭히고 그것에 대해서 내가 돈으로 갚아주겠다고, 돈으로 그 아픔과 고통을 내가 보답해주겠다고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잘못은 돌아보지 않고 갚아주었으니까 됐지, 당신들도 보상을 받았으니까 내 죄의 문제는 괜찮아라고 말하는 경우들을 가끔씩 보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용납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말씀하시는 것은 도적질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도적질을 하게 되었다면 그 죄에 대한 값을 소 한 마리는 다섯 마리로, 양 한 마리는 네 마리로 치르면서 다시는 이 죄의 무게를, 이 잘못담에 대한 것들의 심각성을 깨닫고 그렇게 죄를 저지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들을 깨닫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죄에 대한 무게, 우리가 잘못해, 잘못한 것에 대한 값이 얼마나 무거운, 무서운 것인지를 알게 되면 우리는 다시는 그 죄를 저지르지 않을 것입니다.
결국 보상을 통하여서 우리의 죄를 합리화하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런 보상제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죄를 짓지 말아야 함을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에 대한 값은 치르기 불가능합니다. 죄에 대한 값은 너무나 무섭고 무거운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죄를 짓지 말고 죄로부터 돌아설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이 새벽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둑이 집 안으로 들어왔을 때 밤중에 들어오는 도적을 죽였을 때는 죄가 없지만 삼 절에 보니까요. 그러나 해가 뜬 다음에 이런 것이 생기면 그에게 살인죄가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적질 자체는 잘못입니다. 그런데 그 도적질을 막으려고 사람을 해하는 과정 가운데 밤에는 어쩔 수 없이 몰라서 그런다고 하지만 낮이 밝았을 때는 도적이 들어오는 것을 충분히 보고 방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살인까지 저지르는 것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죄로부터 그 죄의 무게와 죄의 값을 알고 떠날 것을 말함과 동시에, 하지만 도적이 들어올 때에 내 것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내 소유와 내 물건보다 사람의 생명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 생명과 내 재산을 지키는 것은 누구나 해야만 하며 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하지만 내 것을 지키려다가 다른 사람의 생명을 무고하게 빼앗는 것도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부분에 보면 도적질하고 하려고 들여오는 사람을 내가 지키는 것까지 가한 일인가, 그 생명을 지키는 것까지 내가 할 일인 건가라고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도적질에 대한 문제는 철저하게 경계하고 계시지만 그 도적을 막는 방향에 있어서 먼저 생명을 보호하고 생명을 지켜가야 한다는 사실을 오늘 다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소유, 우리의 재산으로 생명을 살 수는 없습니다. 때때로 우리에게 불의한 방법으로 도적들이 우리의 삶의 자리를 침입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을 최선을 다해서 방어하고 막아야 하겠지만 그들의 생명을 빼앗는 그런 실수의 자리까지는 나아가지 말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밤중에 그 위협과 위험이 모를 때 어쩔 수 없이 행해지는 것에 대해서는 용서하고 있지만 낮이 밝을 때에 그 행동과 태도들을 보면서도 죽이는 것까지 과잉적인 반응과 방어는 옳지 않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서는 어떤 사람이 밭이나 포도원에서 집 짐승을 풀어놓아서 풀을 뜯게 하다가 이 집짐승이 남의 밭의 농작물을 모두 뜯어 먹었으면 그는 자기 밭에 가장 좋은 소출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소출로 그것을 물어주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기르는 동물들이 남의 밭에 가서 피해를 끼치면 여러분 그 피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 절 후반절에 보면 가장 좋은 소출과 가, 자기 포도원의 가장 좋은 소출로 그것을 대신하라는 것입니다. 최상품의 것으로 갚아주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합니까? 남에게 피해를 끼쳤을 때는 최선을 다하여서 그 피해를 보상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실생활 속에서 우리가 죄를 짓고 잘못한 것들을 혹시 깨달았다면 우리는 그 죄에 대한 것들을 갚아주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똑같은 것으로 갚아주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좋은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갚아줌으로 여러분, 우리가 잘못한 것, 우리의 실수로 누군가의 피해를 준 것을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돌볼 수 있는 하나님 백성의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는 잘 몰랐지만 예수를 믿고 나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주변과 이웃들에게 잘못한 것들이 깨달아진다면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그들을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에서도 속죄제가 있고 속건제가 있습니다. 속죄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갖고 대제사장이 함께 나아가 그의 죄를 구하는, 그의 죄의 사함을 요청하는 제사라면, 속건제는 우리가 일상에서 실수하거나 잘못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나아가 용서를 빔과 동시에 반드시 해야 되는 무엇이 있습니다. 그 우리가 잘못한 대상이나 잘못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책임을 지고 갚아주고 보상해 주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회개가 마음으로만 후회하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실천이 돌아서는 것이 회개이듯이, 우리가 누군가에 대한 잘못을 깨달았다면 여러분, 그냥 오늘 미안하다고 내 마음 가운데 말하는 것에 머물지 마시고 여러분 직접 찾아가셔서 잘못을 구하고 할 수만 있다면 그 사람에게 끼쳤던 손해를 갚아줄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구 절, 육 절부터 여러분 십오 절까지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 물건을 부탁받았거나 짐승을 부탁받았을 때 그것이 도둑맞아지고 그것에 어려움이 있을 때조차도 오늘 우리에게 책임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내가 맡으려고 한 것도 아니고 상대방이 나에게 부탁하여서 내가 맡아준 것인데 그 물건에 대한 손해가 있을 때도 내가 책임을 지어야 하나라고 생각할 정도로 너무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여러분, 그 작은 물건 하나 때문에 그것이 잘못됨으로 인하여서 관계들이 깨지는 경우를 너무나 많이, 너무 많이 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돈과 물질과 소유보다 사람이 앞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물질과 손해보지 않는 것보다 먼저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기 위하여서, 오히려 그 관계를 지키기 위하여서 내가 큰 잘못이 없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짐으로 관계를 잃어버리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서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지지 않고 오히려 여러분이 극진히 섬기고 나는 손해보더라도 그들의 필요를 채워줌으로 관계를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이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혹시 여러분 오래전에 나의 잘못과 나의 실수로 누군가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깨진 것들이 있다면 용기를 내서 전화하시거나 찾아가셔서 용서를 구하고 필요하면 그에게 돌려줘야 될 것을 돌려줄 수 있는 용기가 있는 하루가 되면 어떨까요? 또한 오늘 하루 속에서 여러분이 많은 사람들과 교제하고 만나실 텐데 그들과의 만남과 교제 속에서 여러분 물질의 손해를 보더라도 관계를 잃지 않도록 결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과 명예와 재산을 지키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보다 먼저 사람을 잃지 않는 우리 사랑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이 예배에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잘잘못의 문제 앞에서 먼저 사람과의 관계를 지켜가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 사랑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자세한 가이드를 또다시 읽어보시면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지켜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꼭 보호하고 우리가 정말로 잘 돌봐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이 하루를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 속에 물질과 여러 가지 문제로 관계가 깨어질 수 있는 어려움을 먼저 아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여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여서 그 문제들을 풀어가고 보상하도록 하신 하나님, 그것을 통하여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변에서 우리가 관계를 먼저 세워가고 관계를 잃어버리지 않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행여나 주님, 오늘 이 예배 중에 내가 과거에 잘못하여서 남에게 손해 끼친 것들이 있고 관계를 힘들게 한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그 대상에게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필요한 것들, 손해들을 채워주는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 사람과 사람이 만나갈 때에 관계를 잃지 않기 위하여서 때때로 물질의 문제들을 포기하고 손해볼 줄 아는 용기가 있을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누릴 특권과 내가 한 일에 대한 것들에 대한 것들이 자랑이 아니라 내가 그 모든 것들에 최선을 다했더라도 더 최선을 다하여서 사람의 관계를 세워가고 사람들을 돕고 사람들에게 오해나 아버지 그것으로 관계가 깨어지는 요소들을 제거시켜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교회도 더욱더 사람을 세워가고 관계를 만들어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아름다운 관계가 더 풍성하게 맺혀짐으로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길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내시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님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 고백하심으로 오늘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주의 이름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하나님을 만나시고 경험하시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의 이름 부르짖고 기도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